어.
자, 지금 나옵니다, 지금.
근데 이름은 안 적어주셔도 돼요. 내가 선물할 거라.
예. 볼펜.
변, 변 대표님 사인만 해주시면.
볼펜. 볼펜은 우리가 사인을 준비를 안 해가지고.
아, 이게 됐습니다.
아, 아니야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내가 우리 친지한테 선물해 주려고.
아, 있어, 있어, 있어. 예. 거 준비를 해놓은 게 제 태블릿 책이랑 우종창 기자 책이거든요.
네, 네. 그러면 지금 제가 그 책을 좀 읽어보니까 어, 대표님께서 지난번에 처음에 그 손석희 저주가 그 태블릿 피씨에 대한 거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
네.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확실하게 이 그 누가 썼는지, 그러니까 누가 태블릿 피씨를 누가 썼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그런 것도 좀 미비한 게 있었다는 그런 좀 뉘앙스로 좀 쓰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김한수가 썼다고 추정, 추정을 했지 물증을 못 잡았었는데 이번 책은 물증이 잡힌 상태로 된 거죠.
근데 이번에는 네네. 예, 예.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어떤 뭐 약간 추정이고 확실하게 그걸 밝히지 못했는데 이번 책에서는 이제 그런 과정이 다 확실하게 밝혀져서 예.
추정, 추정이라는 거죠. 예. 예. 예, 예, 예. 완전히 밝혀냈다는 거죠. 예, 완전히. 예,
그러면 이제 우리 변 대표님께서는 어떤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지금 이 책을 쓰시고 또 국민들한테 얘기를 하시는 거죠.
예. 제가 지금 구속에서 보석 상태예요.
네.
제가 보석 상태인데 제가 허위사실 책 한번 내는 순간 바로 감옥에 감옥. 그냥 자동으로 바로 들어가요.
바, 바로 들어갑니다.
웬만히 자신 없이 이거 여기다 광고 어떻게 때려요 이거.
예.
<laughs> 최순실 게 아니라고.
자, 뭐 제가
근데 이미 책이 나온 지 사실상 이제 한 삼, 삼십 주 됐는데 뭐 김한수니 뭐 검찰이니 제이티비씨니 입도 안 열잖아요, 입도.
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이 그건데, 지금 뭐 신문 광고, 전간판 광고, 책까지 나오고 베스트셀러가 됐으면 거기 그 안에 당사자들 김한수, 제이티비씨, 뭐 검찰들, 예, 그쪽에서 피드백은 전혀 없습니까?
<clears throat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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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실명, 검찰 다 실명이란 말이에요. 피드백을 예를 들면은 고소한다거나 아니면 출판금지 가처분 신청이나 아무도 안 움직이잖아요.
예, 예, 예,
그 특히 사실 제일 황당한 게 그 김민성 교수 얘기하듯이 에스케이티가 계약서를 위조했다고 갖다가 박아놨잖아요, 책에다가.
예, 예, 예,
그럼 글로벌 통신사 기업이 계약서를 위조했다고 썼으면은 그게 지금 교보에 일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.
예, 예.
에스케이티가 연락을 해야지.
그, 그럼 왜, 왜 피드백이 없습니까?
할 말이 없으니까.
<laughs>
제일, 제일 황당한 건 에스케이티가 지금 안 움직인다는 게 제일 웃기는 거예요, 지금.
예, 예.
딴 쪽보다도.
아, 참, 진짜. 어떻게, 이제 지금 저도 이 책을 지금 두 번 읽어봤는데, 어, 우리한테는 희망이고, 저, 적들한테는 거의 책 내용이 거의 지옥이, 지옥을 향해서 가는 내용인데, 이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좀 조용, 이 책이 이슈가 돼야 될 내용인데, 조용합니다.
예.
전반적인 분위기가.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, 대표님?
아, 글쎄, 난 그냥 사람들이 막 그러려니 하는 건지.
예.
아니면 이제 보수 쪽에서 지금까지 의혹 사건 제기해가지고 의혹을 밝혀본 적이 없어요.
예, 그렇죠. 예.
다 스톱이 돼 있다고.
예.
뭐 예를 들면 오일팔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저 김정은이 끌어내려야지 이게 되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은 그거 말고도 별로 이렇게 의혹을 밝힐 능력도 안 되면서 질러놓고 간 경우가 많다 보니까 아 이거 이것도 그냥 가다 멈추겠지 이런 이런 생각들도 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또 이거를 해줘야 될 사람들은 아 이제 탄핵 덮, 덮기로 했는데 이것도 들고 오면 어떡하냐 이런 사람들도 있고.
예. 예. 예.
<laughs>
자, 뭐 아까 또 실명 이야기도 했는데 어, 뭐 실명을 어, 책에 넣은 것은 확신 때문이다 말씀하셨는데 뭐 다른 어, 실명을 넣을 때 부담감이라든지 이런 건 없었습니까?
예. 예. 아 전혀 없었어요. 왜냐하면 그냥 그, 그 사람들의 했던 행태를 그대로 썼기 때문에 예, 전혀 부담 없었어요.
예. 예.
예.
예.
K모 검사 이렇게 쓸 필요가 없어요. 그 사람이 한 행동을 그냥 객관적으로 딱 서술했는데 뭐 실제로 따지면 뭐 태블릿 조작한 거죠, 뭐.
예. 예.
예.
자, 그리고 이 책을 지금 많은 보수 의사분들에게 아마 배송 뭐, 아, 뭐 나눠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뭐 충격적인 어, 뭐 답 오거나 이런 건 없습니까?
네. 아니 그 빨리 갔다고 전화 온 분들도 많이 있고 한데 이제 그분들의 뜻을 잡아서 또 우리가 좀 조직을 만들어야죠.
예.
태블릿 진상 규명위를 만들어서 뛰어야죠 이제.
예. 예. 어, 빨리빨리 그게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, <laughs> 대표님.
예, 아직 아직도 좀 못 나간 유튜버들은 좀 남아 있고 한 바퀴 더 돈 다음에 예, 조직을 띄우는데 그리고 이제 한 삼월 정도에 다시 태블릿 진상규명위를 꾸려서 보수인사에서 예, 그리고 특검법 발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움직여 나가야 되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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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어. 예.
그때를 대비해서 미리 만들어 놓은 거고, 박 대통령은 이제 빠르면 제가 볼 땐 삼일절 아니면은 석탄절 안에 아마 석방이 되실 겁니다.
예. 예.
예, 그럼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이제 투쟁이 시작되는 거예요.
예. 자, 선생님 추운데 고생하셨습니다. 예, 우리 예.
네, 예.